Jingle bell jingle bell jingle bell rock. 여러분 안녕하세요. 엠씨 민수입니다. 아, 오늘은 또 이렇게 노랑노랑한 곳에서 여러분들과 함께하게 되었는데요. 여러분들 이제는 저희 프로그램 다들 아시죠? 네, 제주를 삶의 터전으로 살아가시는 분들을 위해서 음악을 들려드리고 그리고 힐링을 선물해드리는 그런 프로그램, 바로 제대로 주러 왔수다! 잖아요. 아, 오늘 이렇게 또 노랑노랑한 곳에 도착을 하니까 제가 힐링을 드리기 전에 벌써부터 힐링을 받는 그런 느낌이 듭니다. 그래도 제가 힐링 요정이니까 여러분들에게 또 힐링을 드려야겠죠. 저와 함께 함께 같이 하는 이 힐링을 주는 뮤즈들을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뮤즈들 나와주세요. 이야, Jingle bell jingle bell rock jingle bell dreaming jing. 야, 역시 나올 때부터 어, 앞에 보시고 한번 인사 한번 해주시죠.
네, 안녕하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눈사람이 컨셉인 홍조 수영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루돌프가 컨셉인 한스입니다. 네, 오늘 왠지 너무 깜찍한 것 같지 않아요?
어, 너무 깜찍해요.
아, 오늘 힐링 콘서트가 너무 기대가 됩니다.
네. 오늘 엠씨님도 정말 깜찍하세요.
어.
감사합니다.
네.
아, 깜찍하려고 한 게 아닌데
<laughs>
네.
너무 깜찍하게 변하고 있죠?
네.
음.
네.
네, 제가 이곳으로 엠씨님을 초대한 이유가 뭐냐면요.
음.
이곳은, 어, 제가 노란색을 좋아하기도 하지만 그뿐만이 아니고 그 비타민 하면 생각나는 절대 과일이 있는 곳입니다.
오.
네.
비타민도 충전하고 따뜻함도 충전하는 그런 곳입니다.
절대과일, 따뜻함, 비타민. 아, 이게 뭔데요 대체? 안에 뭐가 있는 건데 알려주세요. <laughs> 아, 그러면 저희가 힐링을 드리고 그 비타민을 얻어서 가면 되는 건가요?
네, 맞습니다.
아우, 좋습니다. 아, 앞으로 우리가 또 할 오늘 힐링 콘서트도 너무나도 기대가 되는데요. 오늘 이 힐링 콘서트에 임하는 각오를 한마디씩 해주시죠.
네, 오늘은 저는 종사자분들의 이야기를 좀 많이 듣고 싶어요.
음.
그래서 많이
음.
음.
끌어낼 계획입니다.
어, 좋아요.
저는 오신 분들에게 즐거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아, 그렇죠. 또 표정을 보니까 즐거움과 이 웃음과 좀 다 지금 준비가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두 분은 힐링 콘서트를 좀 준비해 주시고요. 저는 안쪽을 좀 소개해 드리러 한번 이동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얼른 가시죠.
네.
고고고고! 가시죠.
고고고!
이쪽으로 가면 돼. 노래 불러야 돼요, 여러분. 하나, 둘.
하, 네, 이제 제가 한번 안쪽으로 들어와 봤는데요. 아, 근데 이것들이 뭐죠? 여기 보니까 향, 황금향도 있는 것 같고 레몬, 톳, 뭐가 되게 다양하게 있네요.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아, <laughs> 어떻게, 어떻게 여기 오시게 되셨어요?
네. <laughs> 아, 저희 그 홍조 한스, 저희 뮤즈들이 이곳에 꼭 와야 된다고 추천해줘서 제가 이곳에 또 오게 됐습니다.
아, 잘 오셨습니다.
어, 이곳이 어딘가요?
여기는 우리 혹시 제주도에서 레몬이 자라는 거 혹시 아세요?
레몬이 자란다고요?
네.
어, 제주도에서 제가 뭐 이렇게 귤이나 뭐 이런 것들, 예, 그런 것들은 알았는데 레몬은 몰랐어요.
그렇죠. 모르셨죠? 우리 이곳은 그 희귀하고 특별한 과일 레몬을 체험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네.
예, 우리 밖에 있는 레몬 농장에서 직접 정성껏 키운 레몬으로 여기서 음료도 만들고 디저트도 만들고 우리 체험실에서 체험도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에요.
아, 오. 아, 정말 다양한 걸 또 하고 계시네요.
아, 그렇죠. <laughs>
그러면 체험을 저희가 같이 갈 수가 있는 건가요?
해볼 수 있으시죠? 한번 해보시겠어요?
아우, 너무 좋아요.
자, 우리 일로 옷도 입어야 되고 가위도 가지러 가야 돼서 일로 잠깐 와보시겠어요?
아, 아, 또 준비할 것들이 필요하군요.
예, 일로 오십시오.
가보시죠, 그럼. 네.
네, 이렇게 해서
어떻게 입으면 될까요? 제가 뒤로 이렇게 들어가면 될까요?
그렇죠, 그렇죠. 이렇게 해서
어. 야, 딱 저한테 맞게 입을 수 있도록 이렇게 또 만들어 놓으셨네요.
입으시고요.
야, 저는 작업복이라고 이렇게 약간 말씀하셔가지고.
안전을 위해서 이것도 쓰시고,
네. 좋습니다. 그러면 제가 이거를, 어, 저는 약간 또 작업복처럼 이렇게 그런 복장인 줄 알았는데 너무 좀 트렌디하고 예쁘게 만들어 놓으셨네요.
그렇죠. 농장에 오시면 또 기념이 돼야 되니까 사진도 찍고.
네. <laughs> 좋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 농장으로 한번 이동해 볼게요.
아우, 좋습니다.
일로 오시겠습니까?
네. 네.
야, 오늘 이 날씨 여기까지 오시느라 고생하셨겠어요.
아유, 저희는 눈보라든 뭐 바람이든 아무것도 신경 안 씁니다.
좋은 날 오셨어요.
네.
지금 여기 보시면은 이곳은 레몬 터널이에요.
<laughs> 우와. 우와, 진짜 멋있는데요?
레몬은 나무를 갖고 이렇게 동그랗게 예쁜 터널을 만들고 있고, 조금 있으면 여기가 노란 터널이 돼요.
네.
그리고 여름에는 파란 터널이 되고요.
오. 아, 여름에는 파란 터널로 이렇게 저희를 반겨주고 조금 더 겨울이 되면 더 노랗게 바뀐다는 거죠.
그렇죠. 맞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요게 지금 우리 레몬이에요.
네.
레몬나무 처음 보시죠?
저는 진짜 완전 처음 봤어요. 와.
향도 나실 거예요. 상큼한 향도 나시고, 나무에서 잎에 향도 나시고 노랑노랑 하십니다.
음.
네. 자, 저기 혹시 저기 보이세요?
오! 오! 야, 이게 뭐야? 아니, 어휴, 깜짝이야. <coughs> 우와!
얘는 우리 직원이에요, 직원. 네.
직원이라고요?
우리 여기는 요새, 요새 이산화탄소 배출로 인해 가지고 환경이 문제가 심각한 거 아시죠?
아우, 네.
이거는 친환경 농법으로 운영되는 농장인데, 친환경으로 이제 하다 보면 제일 어려운 게 잡초 제거더라고요.
와. 그렇죠.
쟤네들이 그 잡초를 다 먹어줍니다.
그래서 우리의 일 등 직원이고, 그리고 쟤네들이 먹은 걸 배설물이 나오면 그 배설물이 여기에 영양소가 공급이 돼요.
거름으로 또 사용이 되고.
그렇죠. 그렇습니다.
어, 너무 좋은데요?
그래서 저희가 미약하지만 조금이라도 지구를 지켜보려고 하는 농부 중에 하나예요.
네.
네.
아,
<laughs> 이에스지가 요새 트렌드고 그거에 조금이라도 이제 도움이 되고자 노력하는 농부입니다.
맞습니다. 아, 너무 멋있고요.
<laughs> 네.
그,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그렇게 했기 덕분에, 네, 또 이 레몬트리가 더더욱이나 또 잘 자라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렇죠. 네.
네. 이제 그러면 제가 이 가위까지 받았잖아요.
네. 그렇죠.
한번 또 재배를 같이 해볼 수가 있는, 저는 한 번도 안 따봤어요.
혹시 따보셨어요? 안 따보셨어요?
네.
요렇게 따시면 안 되세요.
아, 그렇게는 안 되고요.
요렇게 따셔야 되고요.
아, 네.
자, 한번 하고 딱. 자, 한번 와볼까요?
네.
자, 마음에 드는 친구들이 많이 있으세요. 파란 애도 있고 노란 애도 있으니까 가서 마음에 드는 친구 마음껏 따보십시오.
네.
<laughs>
좋습니다. 아, 약간 색깔이 좀 푸르스름한 것들도 따도 되나요?
아, 그럼요.
어.
오히려 푸른 건 우리가 그린 레몬이라고 하는데 비타민 C나 구연산이 더 풍부하다고 해요.
네. 아, 그럼 아예 그냥 안 익은 그런 레몬이 아니고 이런 레몬들도 같이 이렇게 먹고 하군요.
네.
아, 이게 약간 좀 그린 레몬.
네.
네. 이렇게, 이렇게가 아니고 반대로 딱 이렇게.
그렇죠. 그렇게 하게 되면 이제 열매가 닫히게 되거든요.
아, 막 그렇죠. 밖으로 안 다치게 딱 이렇게 하고 여기 넣으면 되는 거군요.
하고 아니죠. 이제 아까 같이 가까이 해서 이제 남은 꼭지를 깨끗하게.
아닌가요? 네. 네. 아, 이거 조금 더.
그렇죠. 왜 그러냐면은 이게 요렇게 되면은 다른 레몬한테 상처를 입힐 수가 있어서 이제 상처가 되면은 부패가 되고 이제 그러면은 썩어버리가 되니까요.
네.
네.
아, 깔끔하게.
그렇게 해서 깨끗이 닦아주는 거예요.
네, 좋습니다. 어, 이제 냄새가 좀 나는, 어, 향이 이제야 딱 나기 시작했습니다.
나네요. 나나요?
음.
또 마음에 드는 친구 골라보세요. <laughs>
마음에 드는 친구 보자. 저는 이 친구가 지금 자기를 따달라고 여기 확 튀어나와 있는 것 같아요.
잎까지 따셔도 돼요, 이쁘게.
아, 그게 잎까지.
네.
잎이 저는 하나가 나오는 게 딱 좋을 것 같아요. 딱 이렇게.
그렇죠. 이쁘네요. 네.
아, 어, 근데 너무나도 또 설명도 잘해주시고 그러신데 어떻게 여기서 일하시게 되신 거예요?
네. 네. <laughs> 아, 저는 여기 직원은 아니고요.
네. 아, 직원이 아니세요?
저는 사실은 다른 직장 다니는데 여기 저희 아버지가 운영을 하세요.
<gasps> 네. 아버님께서 운영하시는군요.
예, 근데 아까 전화가 와서 오늘 여기 중요한 분들이 오시는데 와가지고 좀 효도 좀 해라 해가지고 오늘 휴가 내서, 휴가 내가지고 지금 불나게 뛰어왔습니다.
네. <laughs>
네, 요 날씨에. <laughs> 네.
아, 아, 너무 또 친절하게 잘 말씀을 또 해주시고.
네.
그래서 저는 당연히 여기서 뭐 한 이사님이나 어, 더 높은 막 이런 직책을 또, 아, 다른 직장이신데.
아, 그렇지 않아요. 저 직장인이에요. <laughs> 네, 네.
아, 평소에도 그러면 이렇게 자주 오셔가지고.
네, 주말에는 이제 회사 안 나가는 날은 저희 아내하고 애들하고 와가지고 또 할아버지하고 같이 어울리고 이제 같이 또 여기 오시면 오신 분께 이게 설명도 드리고, 그러니까 저희는 그래도 여기 오시는 분들께 이 제주도에 대한 거나 이제 레몬에 대한 걸 조금 알아갔으면 좋겠다.
네. 네. 아,
이런 레몬의 대중화, 이 제주도에 대해 좀 알겠다. 이런 희망이 좀 있습니다. 네.
아, 저희 프로그램이 뭔지는 아시죠?
<laughs> 아시죠? 알죠?
<laughs> 바로 힐링을 드리러 오는, 힐링을 주러 오는 이 프로그램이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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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준비됐습니다.
지금, 아, 지금 제가 또 여기 오니까 벌써 힐링을 또 받은 것 같은데, 그래도 저희가 또 힐링을 드리기 위해서 또 멋진 힐링 콘서트가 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힐링을 받을 준비. 아, 그러세요? 아, 들었어요. 기대하고 있습니다.
<laughs> 홍조와 한스 아시죠?
알고 있습니다. <laughs>
<laughs> 그러면 다 같이 또 힐링을 한번 느끼시러 한번 이동해 보시죠.
가시죠. 자, 자, let's go!
좋습니다. Let's go!
Go!
가자 친구야! 네, 네.
가자, 친구야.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엠씨 민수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희는 제주를 터전으로 살아가고 그리고 종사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음악을 들려드리고 그리고 힐링의 시간을 선물해드리는 제대로 주도 왔다라는 프로그램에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또 힐링을 줄 뮤즈들을 또 모셨는데요. 우리 홍조와 한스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늘 눈길을 뚫고 온 홍조와.
한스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뒤에 배경 보이십니까? 한라산?
이야, 저도 깜짝 놀랐어요.
네, 설산입니다. 네.
야, 넘어올 때는 전혀 보지 못했는데 직접 여기 딱 해서 공연을 하려고 하니까 보이더라고요.
네. 네. 네.
오늘 빨간색 옷도 입고 여기 밑에 또 체크. 저도 공교롭게도 이렇게 그 트리처럼 초록색을 또 입고, 입고 와서 <laughs> 아, 그렇게 될 것 같아요.
네, 저희 셋이 합치면 나무 하나 되겠는데요? 네. 어, 네, 네, 네.
네, 아, 너무나 좋습니다. 저희 미리 말도 안 했는데 이렇게 다 맞춰오는 이런 센스가 있어서 너무 좋습니다. 또 오늘 이렇게 어, 힐링 콘서트잖아요. 그래서 우리 또 힐링을 줄, 들려줄 노래는 뭡니까?
네, 저희 준비, 준비한 첫 번째 곡은요. 네, 여기가 레몬 뮤지엄이잖아요. 무슨 곡이죠?
네, 레몬트리입니다.
야, 레몬트리. 제가 또 레몬트리 레몬도 따고 하고 왔거든요.
야, 그러세요?
네. <laughs> 좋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의 힘찬 박수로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곡 레몬트리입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I'm sitting here in the boring room. It's just another rainy Sunday afternoon.
I waste my time, I got nothing to do. I'm so lonely, I'm waiting for you, but nothing ever happened. And I wonder, I'm driving around in my car, I'm driving too fast, I'm driving too far, and I like change my point of view. I'm so lonely, waiting for you, but nothing ever happened. And I wonder, I wonder how, I wonder why.
Wonder how, so wonder how.
Yesterday you told me about the blue, blue sky, and all that I can see, just another lemon tree.
랄라랄랄라.
Turning around, up and down, I'm turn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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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urn around, and all that I can see is just another lemon tree. Sing.
라 라리랄랄랄리랄라 라리랄랄랄리랄라 랄라 빠빠.
네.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아, 어떻게 좀 괜찮았나요? 아유.
네.
어.
아까 그 부분은 대체 몇 시까지 준비하신 겁니까?
아니 그 저는 저 라를 시키길래 아, 제가 원래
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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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이거 언제까지 준비하신 거예요, 대체?
아, 오기 전까지 했어요.
<laughs>
저희 공연할 때 보통은 이제 기타리스트신데 처음으로 노래했어요. 왜냐면 그 행복감을 좀 전달드리고 싶다고.
이야.
그래서 제가 같이 해봐요 해서 다. <laughs> 네.
아, 좀 억지 웃음 티 났어요?
아, 아니요, 아닙니다.
티 났나요?
아까 저희 오프닝 때도 아, 이렇게 깜찍하잖아요, 이런 표현을 하셨는데 오늘 이렇게 깜찍한 공연을 또 준비를 해주실지 생각지를 못했습니다.
아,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들에게 또 힐링을 드리고자 저희도 이렇게 또 노력하고 있거든요. 네, 감사합니다. 아, 이렇게 첫 번째 레몬트리 너무나도 잘 들어봤고요. 두 번째 곡은 또 어떤 곡을 또?
네, 두 번째 곡은요. 정말 열심히 준비했어요. 저희가 평소에 하던 공연곡을 가져온 게 아니고요. 정말 레몬 뮤지엄을 위해서 준비한 곡들이라서 네, 조금은 부족할 수 있겠지만 네, 저희 마음을 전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아, 두 번째 곡도 여러분들의 힘찬 박수로 한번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네, Let It Snow 들려드릴게요.
One, two.
How the weather the sun is playful, but the vibe is so delightful. The lights are getting down low, Let it snow, let it snow, let it snow. Doesn't just sound some stopping, and I brought some comfort popping. The lights cycle they down low. Let it snow, let it snow, let it snow. When we finally kiss goodnight, how I hate going out in your storm. But if you really hold me tight, all the way home I'll be warm. The cold is slowly dying. Oh my dear, it's still goodbye. As long as you love me so. Let it snow, let it snow, let it snow. 해볼까요?
Let it snow, let it snow, let it snow.
한 번 더.
Let it snow, let it snow, let it snow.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 이제 저희가 두 곡으로 여러분들에게 힐링을 좀 드렸나요? 네, 어, 드리고 있는데요.
아유.
이번에는 저희와 다 같이 또 얘기를 좀 들어보는 시간을 가지면 어떨까 해가지고 좀 한번 모셔볼까 합니다. 나오셔가지고 그냥 허심탄회하게 그냥 몇 마디 해보면 어떨까 이런 생각에 저희가 잠깐 이벤트를 또 준비를 했습니다.
음.
네. 혹시 나와서 혹시 이야기 해보고 싶으신 우리 직원분 있을까요? 네. 아, 방송을 통해서 평소에는 하지 못했지만 한번 주변에 있는 우리 뭐 가족들에게 한마디를 해도 되고요.
어.
아니면 같이 일하는 직원분들, 아니면 레몬 뮤지엄에 대한 이런 질문들도 좀 뭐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오셔서 자유롭게 한번 얘기해 볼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시작은 똑같습니다. 우리 대표님께서 한번 열어봐 주시면, 네. 이야, 대표님. 어, 이 자리는 어, 이렇게 또 대표님을 또 보여주시는 것도 있지만 저희가 항상 하는 게 어, 평소에 말하지 못했던 것들을 좀 표현하는 시간을 또 가지기도 합니다. 그래서 바로 앞에 있는 우리 단장님, 우리 아드님이시죠. 평소에 같이 일하시면서 사랑한다, 고맙다 이런 얘기들을 자주 하십니까?
자주는 못하지만 한 번씩은 해요.
한 번씩이요.
음.
바로 앞에 계시기도 하고 또 의미 있게 아들에게 평소에 고마웠던 걸 잠깐 또 얘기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이렇게 하고 마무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
어, 제가 어, 세상을 살아오면서 살아오면서 제게 제가 제일 잘했다는 거, 그거를 하나 들라 그러면 저 아이들을 잘 키웠다. 그래서 저는 아이들한테 항상 고맙다고 생각을 하고 가끔씩 이 얘기도 합니다.
어, 사람이 살아가면서 어, 자식 키우는 게 제일 일, 첫째 사항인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지나고 나면 아이들이 예, 이제 학교 졸업하고 결혼하고 또 직장 갖고 그게 순조롭게 돼버리면 그 부모의 역할이 다 끝난 것 같아서 안심이 되고 어, 마음이 놓입니다. 그래서 이 자리에서를 빌어서 한 번 더 얘기를 하지만은 어, 참 우리 아들 고맙고 자랑스럽고 그래서 어, 아버지가 이렇게 또 건강해지고 어, 힘이 나고 그러는 것 같습니다. 정말 여러분들도 다 고맙습니다.
네, 우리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고요. 그럼 마지막으로 우리 아들아 사랑한다 하면서 하트 한번 날려주시죠. 아들아 사랑한다 하면서 하트 한번 날려주시죠, 우리 아버지. 이런 걸 한 번도 해보신 적 없잖아요. 아들 딱 보시면서 하트 딱 보내시면서 아들아 사랑한다.
어, 우리, 우리, 우리 아들 잘, 사랑해.
네, 감사합니다. 아, 우리 대표님께서 또 너무나도 또 좋은 말씀, 또 좋은 시, 그리고 또 들려주셔서 너무나 좋은 시간이 되지 않았나, 네, 생각을 합니다. 네, 이제 한번 다음 분도 한번 모셔볼까요? 어떻게 우리 직원분들, 아우, 좋습니다. 네, 야, 또 용기 내셔서, 네, 좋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네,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저는 이름이 박철선이고요. 어, 제주에 이주한 지는 이천십칠 년에서 지금 만 육 년을 채워가고 있고요.
음.
어, 지금 제가 여기 와서, 제주도에 와서 다양한 경험을 하지만 제일 경험을 좋게 하는 건요, 자연한테 너무 많은 걸 배우고 있어요. 왜냐면 도시에서는 아파트에서 살았는데 아파트에서는 보이는 거는 앞동 아니면 그 다른 건물들이 보여서 제가 찾아서 나서야지만 자연을 접할 수 있는 환경이었지만 지금은 그냥 눈만 돌리면 다 자연인 것이 되-, 되게 뿌듯하고요. 그게 쌓이면서 또 동네 삼촌들이랑 연결돼서 제주의 문화하고 풍습도 많이 익혔고요. 지금 또 여기 뮤지엄에 와서 보면서 레몬 잎사귀부터 <laughs> 시작해서 나무부터 너무 많은 걸 배우고 있습니다. 지금 제주의 자연과 지금 여기에서, 여기 와서 경험하고 있는 모든 경험들이요. 제 뭐라 그러나요? 나머지 인생을 <laughs> 풍부하게 만들어주는 것 같습니다.
네, 아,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원래는 제가 제주에 오셔서 이렇게 종사하시면서 좋았던 점이 무엇이 있나요? 이렇게 좀 여쭤봤어야 되는데 바로 또 자기소개도 하시면서 그렇게 말씀해 주셔가지고 제가 더 여쭤볼 건 없을 것 같고, 마지막까지 또 진심을 담은 또 말씀해 주신 우리 직원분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의 이벤트는 또 마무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여러분, 저희 하- 홍조와 한스 오늘 이렇게 또 힐링 콘서트를 진행해 봤는데요. 어떤 마음이셨습니까?
네, 보통 이 프로그램을 하면서 사실 저희가 힐링을 주로 사실 오잖아요. 근데 하고 나면, 그리고 이제 얘기를 들어보고 나면 저희가 힐링을 받고 가는, 네, 아버지가 아들에게, 사실 저도 딸이 있거든요. 이제 백 일 조금 넘은, 근데 지금은 조금 아파서 육지에 있어요. 그래서 저는 제주도에 있는데 딸이 너무 보고 싶네요.
마지막 우리 또 홍조 씨.
네, 저는 어, 몇 번 촬영을 했었잖아요, 저희가. 근데 오늘 이제 우리 대표님께서 시를 읊어주시고, 그리고 또 이제 아드님께 또 고백도 하시고 이런 모습 보다 보니까 어, 뒤에서 이제 저는 가만히 이렇게 보고 있었거든요. 근데 어, 참 프로그램 하길 잘했다.
음.
음, 네.
네, 그래서 어, 정말 감사하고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음.
여러분 감사합니다. 아, 이렇게 여러분들에게도 힐링을 드리러 왔지만 사실 저희도 할 때마다 힐링을 받고 갑니다. 네, 그래서 조금 더 따뜻해지는 이 연말을 또 우리 함께 할 수 있지 않나 싶고요. 저희 힐링 콘서트 여러분들에게 정말 따뜻한 이런 연말을 또 어, 꾸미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희는 다음에 또 기회가 된다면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음. 감사합니다.
네, 처음부터 끝까지 정말 이 따뜻함과 그리고 힐링을 얻어가는 그런 하루였습니다. 오, 오늘은 제주에 종사하는 이 분들과 더 가까이서 함께 해본 시간이었던 것 같은데요. 저희가 한 해 한 해 이렇게 진행을 할수록 조금 더 따뜻한 사람이 되어가는 어, 그런 느낌이 듭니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저희는 계속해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제대로 주러 왔수다. 안녕.